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무라카미 하루키가 달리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글을 쓰며 먹고 사는 작가란 직업은 그리 건강한 직업이 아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술적 가치를 지닌 순수한 무언가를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공공질서와 미풍양속과는 거리가 먼 반사회적이고 불건전한 생활을 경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글을 쓰는 행위가 불건전한 작업이라는데 동의를 하고 있죠. 작가가 문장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낼 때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근본에 있는 독소가 드러납니다. 작가는 좋든 싫든 독소의 위험을 알면서도 그 독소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러한 독소 없이는 창작행위는 불가능하니까요. 마치 복어의 가장 맛있는 부분이 독이 있는 주변인 것과 닮았습니다. 그러다보니 작가들은 독소를 처리하기 위해 대부분 미풍양속에서 벗어나 퇴폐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루키는 말합니다. 만약 소설을 오랫동안 쓰고자 마음먹었다면 이러한 독소에 대항할 수 있는 신체의 면역 시스템을 갖추라고 말이죠. 이렇게 면역 시스템을 갖추면 더 강한 독소와도 싸워나가며 파워풀한 창작행위를 오랜 기간 해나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작가 자신이 내면의 독소에 대항할 면역 시스템을 갖추려면 제대로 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하루키는 기초 체력이야말로 오랜 창작 활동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하루키가 말한 불건전한 행위, 즉 소설을 쓰기 위해서는 건강한 신체를 가져야 합니다. 불건전한 독소 덩어리는 역설적이게도 건강한 신체를 필요로 하니까요. 젊었을 때는 아름답고 뛰어난 작품을 썼던 작가가 나이가 들어 다소 피폐적인 작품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에 걸맞게 작품의 멋과 스타일이 변할 수도 있지만 분명히 작가의 창작 에너지가 내면의 독소를 이기지 못한 상태인 것임이 분명하다고 하루키는 강조합니다. 이것을 문학적피로, 문학적 쇠퇴라고 부릅니다. 불건전한 것을 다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건강한 육체가 필요합니다. 하루키가 매일 10km씩 매년 풀코스 마라톤을 한 차례 이상 참가하고 100km 울트라 마라톤에까지 도전했던 이유는 끊임없이 독소에 맞설 에너지를 찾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삶은 유한합니다. 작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는 내면의 독소를 이기지 못하고 펜을 놓아야 할 때가 옵니다. 하루키는 달리기를 통해 독소에 맞설 신체의 면역 시스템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그는 언젠가 자신에게도 찾아올 문학적 피로와 쇠퇴를 최대한 늦추려고 달립니다. 지금 그에게는 문학적 피로를 느낄 여유가 없습니다. 소설가가 왜 뛰냐고 비웃어도 그저 계속 달릴 뿐입니다.
저는 소설을 써보지 않아서 내면의 독소와 싸워 이겨야 한다는 의미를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정신적 창작을 하는 데 있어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며 이 집중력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신체가 건강해야 한다는 건 잘 압니다. 몸의 어느 한 곳이 불편하면 삶의 여유를 즐기지 못하고 조급하거나 쉽게 화를 내게 됩니다. 행동 반경 또한 축소되며 다양한 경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을 통해 배운 것처럼 저도 매일 꾸준히 달리며 몸 안의 노폐물을 땀과 함께 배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저에게 있어 내면의 독소일지도 모르겠네요. 두 다리로 아침, 저녁 달릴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오랜 기간 하고 싶은 일, 이루고 싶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오늘도 달려야겠습니다. 언젠가 달리고 싶어도 달리지 못한 날이 오겠지만 그날을 최대한 늦추고 싶습니다.